이제 제일 어려운 부분이죠. 도르래. 도르래 문제가 제일 어려운데 고정 도르래. 물론 이제 응용해가지고 막 음직 도르래도 같이 나오고 막 나오긴 해. 너네 이제 중학교 때는 뭐라고 배웠니? 고정 도르래의 특징이 어떤 특징이 있지? 힘에는 이득이 없지만 방향은 바꿀 수 있잖아요. 그게 이제 고정 도르래의 특징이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봅시다. 오른쪽에 있는 물체가 좀 크네. M, 그래서 M 이렇게 해봅시다. 이렇게 해놓고 얘 운동방정식을 풀어라고 얘기한다고. 보통 이제 문제에서 주면 수능 문제에서 이제 손으로 이렇게 잡고 있어요. 잡고 있다가 놓으면은 이 large M 쪽으로 후룩 떨어질 거야. 그러면 이쪽으로 가속도가 이렇게 생기면서, 그죠? 이렇게 생길 거야. 오른쪽으로 내려갈 겁니다. 그럼 분명히 힘이 작용, 알짜힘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줄과 줄 사이에는 장력 T가 작용할 거야. 그래서 여기에 이제 모든 힘을 표시한다 그러면 여기도 중력이 작용하고요. 얘도 아랫방향으로 중력이 작용하거든. 물체 물체 사이에 줄이 있기 때문에 줄은 무조건 TT 이렇게 작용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이걸 할 때 이쪽 오른쪽으로 내려가니까 얘한테 직접 걸린 힘을 표시할 땐 얘랑 장력 T죠. 그런데 방향이, 가속도의 방향이 오른쪽 방향이기 때문에 mg가 더 큰 거잖아. 그래서 어떻게 세우는 거야? Mg에서 누구를 뺀 거니? T를 뺀 것이 large M A 이렇게 세워주면 똑같아 하는 방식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small m한테 작용한 힘은 요거랑 요것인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오른쪽으로 가니까 T가 더 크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T에서 mg를 빼는 것이지. 부호 문제 때문에 그렇다. 양수에 큰 값에 작은 값 빼는 거야. MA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연립해서 풀면 되더라. 똑같습니다. 풀이 방식은 여기서 mg 마이너스 mg가 R자임이고 m 플러스 m의 a더라. 그죠? A 구하고 그 다음에 T 구하면 되는 것이지. 이거 두 개 값 여러분들이 그냥 집어넣으면 된다. 숫자 집어넣으면 되게 간단하게 끝날 수 있는 그런 문제죠. 이렇게 된다. 이제.